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 당신의 삶에 대하여 바라보십시오. 어차피 우리는 한 번은 죽습니다. 결국 우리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유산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그 결과는 절대 썩지 않을 것이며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영원히. 그러니 분명 올바른 방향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받은 이 시간을 지금부터 매우 잘 활용해야 합니다. 무엇을 그리 멍하니 있으십니까? 당신 목숨은 소중하고 딱 하나뿐입니다. 오늘 시작하고 내일 이어가며 그리고 그것은 지속될 것이며 끝나지 않습니다. 당신의 목표를 달성할 때 당신 손으로 그 결승선을 터치할 때까지, 갈망하던 그 승리를 거머쥘 때까지 명확하고 분명한 목표의식을 가지십시오. 그래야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노력하고 그리고 실패하면 다시 일어나고 계속되는 실패와 집중적인 노력을 하면서 당신이 실패하지 않았다는 걸 확신할 때까지입니다. 실패는 성공을 위한 주춧돌입니다. 반드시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패배자들은 한 번 실패하면 그만둡니다. 모든 승리자들은 실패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패배자와 승리자 모두 실패를 합니다. 그러나 승리자는 단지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마치 오뚜기처럼 말입니다. 당신의 꿈을 반복적으로 현실로 만드십시오. 당신 내면 속에 있는 잠재력으로부터 도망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무엇이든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 내부 안에 계속 존재해 왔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충분히 믿으십시오.
되고 싶은 사람이 되려면 당신 이후에 어떻게 기억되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할 수 있다고 정신적으로 스스로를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그것을 가능하게 실현시킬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있으면서 만약에라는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시간에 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갈망이 내일까지 또 내일까지 지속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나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에겐 맞지 않습니다. 계속 보고 있다면 어쩌면 당신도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자, 갑시다. 심한 욕이 나올 정도로 노력하지 않는 자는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당신의 학력, 학습 능력, 경력, 인간관계, 그것들의 열망을 부여시키십시오. 그것은 어느 것보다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완전한 백의 믿음을 가지고 그 사람이 되십시오. 당신의 삶은 딱 한 번뿐입니다. 당신이 올바르게 노력하고 있다면 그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나의 진정한 친구들이여, 간절한 열망으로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감사합니다.